9월에 접어들면서 지역 곳곳에서는 다양한 축제가 벌어지고 있는데요. 싱싱한 농산물과 해산물을 즐길 수 있다는 입소문이 나면서 나들이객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주말표정 최은호 기자입니다.
이른 시간부터 청양군의 한적한 공원에 구름 인파가 몰렸습니다. 지역 농협에서 선별한 최고 품질의 건고추를 시중보다 20-30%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 인기 만점입니다. 워낙 찾는 사람이 많다 보니 한 명당 판매 수량을 제한할 정도입니다.
대전에서 아침부터 일찍 왔어요. 그래갖고 이렇게 주워가지고 좋은 고추 살라고 싸고. 고추가 좋으네요.
빨간 고추와 구기자를 형상화한 대형 비빔밥을 만들어 나눠 먹는가 하면 청양고추로 맛을 낸 매콤한 떡볶이 등 먹거리도 풍성합니다. 매운 입을 달래기 위해 연신 물을 들이키지만 얼굴엔 웃음꽃이 핍니다. 한편에선 주부들이 능숙한 솜씨로 절인 배추를 새빨간 양념에 버무립니다. 참가비만 내면 김장 체험을 한 뒤 직접 만든 김치도 포장해 갈 수 있어 전국에서 발길이 끊이질 않습니다.
매년 작년에도 했는데 너무 유익하더라고요. 그래서 또 여러 가지 또 농산물도 사게 되고 그러니까 좋아요.